자, 봅시다. 자, 이게 근의 공식을 가지고 정리를 했는데 2차 방정식의 근의 개수가 뭐냐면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는 0이라는 방정식이 있어요. 그럼 이 방정식의 근을 찾아보면 x는 이렇게 되겠지. 2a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4ac. 근데 이때 이 b제곱 마이너스 4ac가 0보다 크다면 여기 플러스 하나 마이너스 하나 이런 해가 두 개가 생기죠. 그래서 이때는 서로 다른 두 근이 생겨요. 서로 다른 두 근이 생겨. 근데 만약에 b제곱 마이너스 4ac가 0이 돼버리면 어떻게 되느냐? 플러스 마이너스 0이면 2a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0이면 이건 있으나 마나잖아요. 그죠? 그럼 요놈이 바로 근이 된다는 거지. 그래서 이때는 근이 한 개밖에 없으니까 그때가 어떻게 되냐면 중근이 된다는 거예요. 중근. 그러면 이게 인수분해 하면 완전 제곱이 된다는 뜻이죠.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는, 이게 두 번째, 세 번째는 이 b제곱 마이너스 4ac가 음수가 되면 루트 안에 있는 값이 실제의 값이 아니란 말이지. 이런 루트 안에 음수가 들어갈 수 없단 말이야. 그래서 그런 것은 그 수 자체가 없는 거니까 그런 거는 해가 없다. 이렇게 되겠죠. 그죠? 자, 그래서 이때 요 b제곱 마이너스 4ac를 바로 뭐라고 하냐면 2차 방정식에서의 판별식이다. 뭘 판별하느냐? 판별식. 뭘 판별하냐? 근이 서로 다른 두 개를 갖는지, 중근을 갖는지, 해가 없는지 판단하는 거기 때문에 근의 개수를 판단하는 거예요. 근의 개수. 근의 개수. 그래서 서로 다른 두 근을 가지면 판별식이 0보다 커야 되고, 중근을 가지려면 판별식이 0이 돼야 되고, 근이 없다. 또는 이거는 다른 말로는 고등학교에 가면 허근이라고 해요. 허근. 허근. 그래서 허근을 가지려면 판별식이 0보다 작다. 이렇게 판단할 수 있는 거죠. 이때 그 판단할 수 있는 기준을 판별식이라고 하고, 그 판별식이 b제곱 마이너스 4ac예요. b제곱 마이너스 4ac가 0보다 크냐 작냐 같으냐 이거지. 그래서 판별식은 이니셜로 D라는 걸 써요. D. 알겠죠? 대답 안 해. <laughs> 대답 안 해. 자, 그러면 이제 그 책에 보면은 문제가 있는데 한번 내가 해볼게요. 자, 자, 이리 가져와 봅시다. 어이, 너무 안 보이는데? 뭐 숫자 보이니까 자. 여기 3x제곱 플러스 4x 마이너스 1은 0일 때 a, b, c가 이렇게 정해지죠. a는 3, b는 4, c는 마이너스 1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이럴 때 b제곱 마이너스 4, a는 3, c는 마이너스 1, b제곱 마이너스 4ac를 했더니 28이에요. 28. 이 28은 0보다 크단 말이지. 요게 판별식의 값인데, 그지? 판별식의 값이 28이라는 값은 0보다 크니까 근이 여기는 서로 다른 두 개다. 서로 다른 두 실수의 근을 갖는다. 그래서 실근을 갖는다. 이렇게 말해요. 여기 근의 개수니까 그냥 두 개라고 써도 될 것 같아요. 두 개. 두 개다. 그 다음에 여기는 A는 1이고 B는 6이고 C는 9네요. 그죠? 그러면 B제곱 6, 6에 36 마이너스 4 A는 1, C는 9, 4, 9, 36 없어지니까 이게 0이 되죠. 따라서 판별식의 값이 0이 됐으니까 이거는 중근을 갖는다. 근이 몇 개냐? 한 개다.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여기는 A는 2, B는 마이너스 5, C는 4. 그러면 판별식에다 집어넣으면 B제곱, 마이너스 5의 제곱은 플러스 25예요. B제곱 마이너스 4AC. 그러면 2, 8에 16, 여기 16이네. 그럼 25 마이너스 16인데, 응? 잘못됐나요? 아, 16 아니군요. 8, 4, 8에 32. 여기 32네요. 그죠? 맞죠? 32. 그럼 이거 계산하면 뭐냐면 마이너스 7 되니까 음수죠. 판별식이 음수, 0보다 작다. 따라서 여기는 근이 없다. 여기는 값은 마이너스 7이 되고 근이 없다. 몇 개냐 그러면 빵개 이렇게 말하면 되겠죠. 이렇게 판별식을 이용해서 근의 개수를 알 수 있어요. 그러면 이제 문제에서 근의 개수를 알려주면 판별식이 0보다 큰지 작은지 뭐 같은지 이렇게 판단해서 미지수의 값을 찾거나 또는 범위를 구하거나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이게 선생님 여기 이제 밑에 거 한번 해볼게요. 밑에 거. 자, 이 책이 개념 플러스 유형이니까 개념 플러스 유형에 있는 문제 한번 가봅시다.
자, 이거는 이 식 속에 미지수가 있는 거예요. x제곱 플러스 3x 플러스 2k는 0 이렇게 돼 있단 말이에요. 그럼 k가 뭔지 모르지만 근이 다음과 같다. 첫 번째 중근을 가질 조건 한번 해봅시다. 중근을 가질 조건. 중근을 가지려면 자, 여기서 a는 1이고 b는 3이고 c는 2k인데 판별식에다 갖다 집어넣으면 판별식의 값이 b제곱 마이너스 4ac 이렇게 되죠. 아이고, 2k. 그죠? 그럼 중근을 가지려면 판별식이 뭐가 돼야 돼요? 이 값이 뭐가 돼야 돼? 0이 돼야 되겠지, 그지? 그러면 9 마이너스 8k는 0. 따라서 8k는 9, k는 8분의 9 이렇게 나오겠죠. K는 8분의 9다. 중근을 가지려면 k의 값이 8분의 9라는 값이 되어야 된다. 상수 k의 값을 이렇게 구할 수가 있는 거죠. 그죠? 자, 근데 만약에 서로 다른 두 근을 갖거나 근이 없으면 어떻게 되느냐? 얘도 k의 값이 나오느냐? 아이고, 이거 안 지워도 되는데. 이거 안 지워도 되는데. 자, 이 경우를 한번 봅시다. 요 경우를. 자, 그러면 판별식에다 집어넣어 봐야지. 서로 다른 두 근을 갖는데요. 서로 다른 두 근을 가지면 b제곱 마이너스 4ac 8k 얘가 0보다 커야 되겠죠. 그죠? 그러면 이것은 8k는 작다 9보다 그래서 부등식이 되기 때문에 k가 작다 8분의 9보다 작다 이런 k의 범위가 나오게 돼요. 범위가. 근이 없을 때도 판별식은 0보다 작다기 때문에 이거랑 얘는 0보다 크다 얘는 0보다 작다. 그지? 이때도 k의 범위가 나온다는 거지. 똑같이 집어넣어 보면 여기만 반대기 때문에 이렇게 돼서 얘도 이렇게 되죠. 그래서 근이 없으려면 k는 크다 8분의 9보다. 근이 서로 다른 두 근을 가지려면 k는 작다 8분의 9보다. 이렇게 이때는 범위가 나오고 중근을 가질 때는 k의 값이 나오는데 이때 8분의 9가 똑같잖아요. 그죠? 8분의 9, 8분의 9, 8분의 9. 이거는 변하지 않지? 그냥 부등호 방향만 다른 거지. 그러면 셋 중에 이제 어느 하나만 한다면 이걸 하면 얘가 이쪽인지 이쪽인지 모르잖아요. 그죠? 근데 얘를 하면 알 수 있지. 얘가 만약에 이렇게 나오면 중근을 가질 때는 같다고 혹은 근이 없다 허근을 가질 때는 이게 반대 방향이니까 K가 크게 이렇게 그려주면 되겠지. 그지? 근데 이건 각각의 범위를 구하여라 그랬을 때는 그냥 아무거나 해도 돼요. 아무거나. 대신 서로 다른 두 근을 갖거나 근이 없거나 이 둘 중에 하나를 풀어가지고 부등호 반대하고 등호 붙여주고 이렇게 할 수 있어요.
무슨 말인지 이해되죠? 자, 이해될 거예요. 자, 그러면은 거기 나머지 문제가 있는데 나머지 문제를 한번 풀어봅시다. 유제 필수예제 4번하고 유제 5번하고 유제 6번, 7번까지 이렇게 있는데 한번 직접 풀어봅시다. 별거 없어. 그냥 하면 돼. 자, 다음 2차 방정식을 구하시오. 그래서 첫 번째 것은 2차의 계수가 1이니까 1은 뭐 쓸 것 없네. 1에다가 x 플러스 1 이렇게 인수분해되고 x 마이너스 5 이렇게 인수분해되고 방정식이니까 는 0 꼭 써야죠. 우리 학생들을 이거 시키면 얘를 잘 빠뜨려요. 위에 얘를 잘 빠뜨려. 그래서 요 식은 이제 전개하면 x제곱 마이너스 4x 마이너스 5는 0 이런 방정식이 되겠다. 이렇게 만들 수 있겠지. 자, x제곱 계수가 2다 그러면 2에 요걸 근으로 가지려면 인수분해해서 x 플러스 3이 돼야 되죠. 요거 마이너스 4를 근으로 가지려면 인수분해해서 x 마이너스 4 플러스 4는 0 이렇게 되겠죠. 자, 2를 먼저 곱하지 말고 2는 나중에 곱해요. 왜냐면 요거 암산하는 게 더 중요하니까. 그러면 x제곱 2 곱하니까 2x제곱. 그 다음에 3하고 4랑 요렇게 4x, 3x니까 더하면 7x인데 2배 하면 14x. 그죠? 자, 요거는 3, 4, 10인데 2배 하면 24. 는 0. 그러니까 한꺼번에 이렇게 바로 쓸 수도 있죠. 그죠? 이렇게 할 수 있다. 그 다음에 중근이다 그러면 x-3의 제곱이라고 하면 되고 2차의 계수가 마이너스 1이니까 앞에 마이너스 1 이렇게 쓰면 돼요. 그럼 이거 계산하면은 자, 요거 전개하면 x제곱, 마이너스 곱하면 마이너스 x제곱, 요거 전개하면 마이너스 6x, 마이너스 1 곱하면 플러스 6x, 그 다음에 요거 제곱하면 9, 그러니까 마이너스 9는 0 이렇게 쓰면 되겠죠. 그죠? 이렇게 방정식 구하는 겁니다. 뭐 별로 어렵지 않죠? 자, 그래서 근이 주어지면 거꾸로 방정식을 만들 수가 있다. 근데 또 방정식이 있으면 인수분해하거나 근의 공식에 집어넣어서 만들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 사실은 여기에서 중요한 게 하나 더 있어요. 중요한 게 하나 더 있는데 얘도 알아야 돼. 얘도 알아야 되는데 교재 같은 데는 이게 잘 안 나와요. 자, 봐봐요.
근이 4 마이너스 루트 3이래요. 이게 근이에요. 근. 두 개 중에 하나만 알려줬어. 근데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는 0인데 이 abc가 다 실수예요. 실수. 실수. 아니에요. 유리수. ABC가 다 유리수. 실수가 아니고 유리수다. 유리수다. 그러니까 여기 뭐 정수로 고쳐지는 거죠. 분수가 있어서 뭐 10 곱하거나 뭐 하면 되니까. 이것이 근이다. 그리고 a의 값은 최고차항의 계수는 뭐 a의 값은 뭐 3이다. 이렇게 한번 해봅시다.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이 유리수인 근이 하나만 알려줬잖아요. 그죠? 근데 이렇게 나왔다는 얘기는 이것을 어떻게 풀어야 이렇게 나올까? 인수분해하면 이렇게 나올까? 아니면 완전제곱이나 근의 공식을 쓰면 이렇게 나올까? 근의 공식을 쓰면 이렇게 나오겠죠. 그죠? 맞아요? 그러면 근의 공식은 플러스 마이너스는 원래 여기가 플러스 마이너스 되잖아. 그지? 그래서 4가 근이면 4 마이너스 루트 3이 근이면 4 플러스 루트 3도 근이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알겠어요? 그런데 이걸 갖다가 우리는 어떻게 하냐면 지금과 같은 좀 전에 했던 방식 똑같이 쓰면 x 마이너스 4 마이너스 루트 3 요거 하고 또 x 플러스 4 플러스 루트 3 요거 하고 그리고 계수가 a니까 3이니까 3 는 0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죠? 근데 이거 너무 복잡하잖아요. 그죠? 이렇게 무리수가 근일 때는 반드시 이렇게 한다는 거지. 이 근의 공식에 의해서 나온 건데 근의 공식은 다시 완전제곱꼴로 계산한 거기 때문에 원래 근이 이거라는 거예요. 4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3. 그죠? 그럼 얘 마지막 단계 얘가 넘어왔으니까 거꾸로 보내. 거꾸로. x 마이너스 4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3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 아이고, 그럼 이제 양변을 제곱하면 원래 여기서 제곱 있던 거 없애면서 플러스 마이너스 쓴 거지, 그지? 그러니까 제곱 있던 거를 거꾸로 만들어주면 x 마이너스 4의 제곱이 되고 이쪽은 플러스 마이너스는 없어지죠. 제곱하면. 그리고 3이 되겠죠.
그런 다음에 요놈을 전개하면 x제곱 마이너스 8x 플러스 16. 16인데 3 넘어와서 빼니까 13 이렇게 되죠. 자, 그래서 이 방정식이 얘란 얘기예요. x제곱의 계수가 3이기 때문에 이제 마지막에 곱하기 3을 해주면 3x제곱 마이너스 3, 8에 24x 플러스 3 곱하면 39는 0이라는 이런 방정식을 만들 수 있다는 거죠. 알겠어요? 그래서 여기 하나만 주어지면 또 다른 걸 가지고 지금 아까 오늘 배운 것처럼 하는 게 아니라 이게 무리수일 때는 완전 제곱식 이렇게 풀던 방식을 거꾸로 거꾸로 간다는 거죠. 거꾸로. 거꾸로 가면 방정식이 나온다. 이런 방식을 이용해서 계산할 수 있다. 이런 얘기예요. 자, 그래서 이 부분을 이해하면 좋을 것 같고, 자, 그럼 그 밑에 있는 문제를 한번 풀어봅시다. 정지시킬게요. 아직 안 했거든. <laughs> 자, 그럼 얘는 해봅시다. 유제 8번 적어줘 볼게요. 자, 두 근이 있고 x제곱의 계수가 4니까 마이너스 4로 쓰고 x 플러스 2로 인수분해 될 거고 x 마이너스 1로 인수분해 되겠지. 그럼 마이너스 4는 내비두고 요것만 계산해 보면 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2는 0. 4배 하니까 여기다가 마이너스 4를 곱하면 결국 답은 마이너스 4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8은 0 이렇게 되겠네. <coughs> 자, x제곱 계수가 6이니까 6에 두 근이 2분의 1, 3분의 1이야. 그러면 x 마이너스 2분의 1, x 마이너스 3분의 1 이렇게 되겠지. 자, 그런데 는 0인데 이 6이라는 것이 2도 있고 3도 있으니까 요 2는 여기다 곱해주고 3은 여기다 곱해주는 거야. 편하게. 그럼 2 곱하면 2x 마이너스 1이 되고 요 안에다가는 3을 곱하면 3x 마이너스 1이 되겠죠. 그죠? 또 요거 전개하면 6x제곱 마이너스 5x 플러스 1은 0이다. 이런 식이 2번의 답이 되겠네요. 여기는 중근이니까 x의 계수 3이니까 3 쓰고 x 마이너스 x 플러스 2의 제곱은 0 이렇게 되겠다. 그지? 그지? 뭐 이거 그냥 둬도 되지만 얘도 2차 방정식이니까 2차 방정식을 구하라 그랬지 이런 모양으로 쓰라고 하지는 않았잖아요. 그죠? 보통 문제는 이런 문제로 쓰라고 하지만 그래서 이거 쓰면 되죠. 3에 x제곱 플러스 4x 플러스 4니까 3 곱하면 3x제곱 마이너스 플러스 14x 마이너스 플러스 3, 4, 12는 3, 4, 12네? 여기 14가 아니고 12네. 그지? 12, 12, 0 이렇게 되겠지. 그래서 요 식이 바로 그 식이다 라는 거죠. 그럼 이제 마지막에 이제 간단하게 정리해 보면 이거는 유제 9번은 좀 더 간단한 거예요. 자, 유제 9번은 얘 왜 이렇게 옆으로 퍼지지? 자, 이것의 두 근이 마이너스 1과 3일 때 AB의 값을 찾아서 곱해봐라 그랬어요. 그죠? 자, 그러면 여기 계수가 근이 요거고 이차항의 계수가 2라는 걸 이런 식으로 알려준 거야. 결국 x 플러스 1하고 x 마이너스 3하고 이렇게 인수분해 되겠죠. 근데 이차항의 계수가 2란 말이지. 그래서 요거 계산하면 되죠. 2에 요거부터 먼저 해봅시다. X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3은 0. 분배 법칙 하면 2x제곱 마이너스 4x 마이너스 6은 0 이렇게 되겠죠. 자, 여기 이 부분이 똑같기 때문에 나머지도 같아야 돼요. 플러스 a와 마이너스 4가 같아야 돼. A와 마이너스 4가 같아야 돼. 여기 플러스 b와 b와 마이너스 6이 같아야 돼. 마이너스 6. 그렇죠? 이렇게 되겠죠. 그럼 a랑 b랑 곱하라 그랬으니까 이거 뭐 곱하면 6, 4, 24 플러스 24 돼. 그죠? 곱은 플러스 24다. 이렇게 알 수 있겠지. 자, 별로 어렵지 않죠? 자, 그래서 말이죠. 그래서 오늘 한 걸 정리해보면 이렇게 된다. 첫째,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는 0이라는 방정식이 있는데, 근이 주어지고 방정식을 거꾸로 만들어라. 뭐 이런 거 했었고, 그 다음에 판별식 했죠. 판별식. 그죠? 자, 이 방정식을 풀면 근이 서로 다른 두 근을 가지려면 어떤 조건이 돼야 되냐? 중근을 가지면 어떤 조건이 돼야 되냐? 그 다음에 허근을 가지려면 또는 근을 갖지 않으려면 어떤 조건이 돼야 되냐? 그런 얘기인데, 그것만 정리를 해보면 이때 근의 공식의 루트 안에 있는 b제곱 마이너스 4ac 얘를 판별식 d라고 한다. 라 하면 판별식이 0보다 크면 그 식은 서로 다른 두 실근, 그지? 실근을 갖는다. 판별식이 0보다 작으면 서로 다른 두 허근을 가져야, 아, 아니지. 이거 고등학생이요. 이거 고등학생이요. 중학생용은 해가 없다.
해가 없다. 그죠? 그 다음에 판별식이 0하고 같으면 뭐다? 중근을 갖는다. 이렇게 했지. 이때 중근 가질 조건은 다항식이 완전제곱 될 조건하고 똑같아요. 완전제곱식이 될 조건 전에 찾았잖아. 그지? 그 가운데 막 네모 있으면 플러스 마이너스 써야 되는데 안 써서 틀리고 막 그랬던 거 있잖아. 그지? 그게 바로 얘예요. 방정식이 중근을 가지면 이 다항식은 완전제곱꼴로 인수분해 되거든. 그래서 이 식이 인수분해 했을 때 완전제곱이 되는 조건은 뭐냐? 판별식이 0이 될 조건이랑 똑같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그렇게 나타낼 수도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해가 주어지면 방정식 만드는 거는 뭐 바로 전에 했으니까 정리는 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오늘은 요걸 배웠고요. 땅콩. 자, 그래서 그 문제들을 한번 풀어봅시다. 책에 있는 거 풀고 그러고 마치도록 하면 될 것 같아요.